나도 너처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제십 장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. 아멘. 나도 너처럼에서 첫 번째는 나도 바디매오처럼입니다. 예수님께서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맹인 바디매오가 부르짖습니다. 긍휼을 구합니다. 불쌍히 여기소서. 자기가 아는 바대로 부르짖습니다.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했습니다. 예수님의 반응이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부르짖습니다. 마치 두 번 다시 못 볼 것처럼 부르짖으며 매달립니다. 이대로 그냥은 못 지나간다는 식으로 부르짖었습니다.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주님의 발걸음이 결국 멈추어 서셨습니다. 바디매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. 주님은 믿음대로 되게 하셔서 바디매오를 고쳐주셨고 바디매오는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리라고 했습니다. 이 장면에서 가슴이 뭉클해지는 것은 두 번 다시 못 볼 것처럼 부르짖던 바디매오는 직접 주님을 언제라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언제라도 항상 곁에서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. 이렇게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감동적이셨습니다. 그러기에 우리의 믿음 생활도 나도 바디매오처럼 이어야 합니다. 두 번째, 나도 너처럼에서 두 번째는 제자들처럼은 아닙니다. 제자들은 그 시각장애인의 고통과 서러운 형편을 고려하기는커녕 오히려 꾸짖고 야단칩니다. 잠잠하라고 꾸짖었습니다. 마치 공주처럼 야단을 칩니다. 여기에서 공주는 임금님의 딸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니고 공포스러운 주둥이라고 하는 뜻입니다. 그런 공주처럼 이 시각장애인에게 야단을 친 것이죠.
주님을 위해서 한다고 한 것이지만 오히려 주님의 뜻에 반하는 일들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. 우리도 그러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필요한 것은 지혜입니다. 주님은 그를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순간 제자들은 마치도 잠에서 깬 것처럼 안심하고 일어나라, 그가 너를 부르신다라고 가서 말합니다. 제자들이 순간적으로 달라졌습니다. 공주의 입이었던 그 입술이 이제는 사랑의 입술로 새롭게 그를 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즉각적인 고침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것 또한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여기에서 우리가 듣게 되는 메시지는 어떤 자를 대하든지 공주로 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나도 너처럼 해서 세 번째는 예수님처럼입니다. 바디매오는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랐다고 했습니다. 즉 아방생 인생이 된 것입니다. 아방생 인생이란 이 아방생의 뜻인 스페인어로서 최고 재, 재충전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즉 최고의 인생이 되어진 것입니다. 예수님은 하고 보면 쪽박 인생을 대박 인생 되게 하시는 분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제는 살아야 할 방향을 바로 잡았고 되어야 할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. 어느 신학자가 네가 무엇인가는 신이 네게 베푼 선물이고 네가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는 네가 신에게 드릴 선물이다 라고 하는 아주 의미 깊은 말씀을 하였습니다. 그 말처럼 베푼 선물을 드릴 선물로 삼는 인생이 되어진 것입니다. 이게 이 본문의 주된 메시지입니다. 라틴어에 spero spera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Spero spera. 호흡이 있는 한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도 너처럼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